안녕하세요. 이슈창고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방문했던 매력적인 산사 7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사찰은 충남 서산 상왕산에 위치한 개심사입니다. 서기 654년에 혜감국사가 창건한 개심사는 일주문을 지나 약 500m가량 산길을 올라가면 만날 수 있습니다. 개심사를 전국에 알린 명물로는 해탈문 앞에 있는 왕벚꽃이 있는데 4월 중하순에 방문하면 만개한 왕벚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문화재로는 본전인 대웅전과 대웅전 내부의 목조 아미타여래 좌상 등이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사찰은 경기도 가평군 명지산에 위치한 대원사입니다. 1966년에 창건된 대원사는 일주문이나 천왕문은 없지만 절벽길을 따라 지어진 전각들이 운치 있는 풍경을 보여주는 사찰입니다. 본전인 대웅전 앞에는 화엄사의 사사자 3층 석탑을 닮은 3층 석탑이 있으며 뛰어난 전망을 자랑하는 범종각과 사찰 맨 아래층에 있는 나한전, 그리고 석굴로 된 약사전이 대표적인 전각입니다. 세 번째 사찰은 경북 구미시 태조산에 위치한 도리사입니다. 서기 417년에 아도화상이 창건한 도리사는 신라불교의 발상지로 불리고 있습니다. 도로 한복판에 위치한 일주문을 지나 산길을 오르면 만날 수 있는 도리사는 보물인 화엄석탑과 2층 구역에 있는 아도화상의 동상, 그리고 적멸보궁과 금강계단 등 돌아볼 곳이 많은 사찰입니다. 네 번째 사찰은 경기도 파주시 고령산에 위치한 보광사입니다. 서기 894년에 도선국사가 창건한 보광사는 사찰 아래에 있는 일주문에 해탈문이라고 적힌 현판이 걸려있는 점이 이채로웠습니다. 본전인 대웅보전은 금강역사와 문수보살 보현보살이 나무로 된 외벽에 벽화로 그려져 있었으며 명부전 앞에 무영탑과 석불전의 대불 등이 눈여겨볼 만한 건축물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사찰은 충남 서산시 도비산에 위치한 부석사입니다. 서기 677년에 의상대사가 창건한 부석사는 의상대사를 흠모한 선묘낭자의 설화가 전해지고 있어서 영주 부석사와 설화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일주문과 금강문을 지나 경내에 들어서면 주불전인 극락보전이 있는데 원래 법당에 있던 삼존불은 도난당했다고 합니다. 극락전 옆으로 나있는 오솔길을 따라 올라가면 전망이 좋은 마애불과 그 위쪽에 있는 삼성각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사찰은 경기도 양주시 오봉산에 위치한 석굴암입니다. 오봉산의 다섯 봉우리 중 관음봉 아래에 있는 석굴암은 신라 문무왕 때 의상대사가 창건했습니다. 자연 석굴인 나한전을 비롯해 통유리를 통해서 비로자나불을 만날 수 있는 대적광전, 그리고 사찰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마애 약사여래불이 석굴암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사찰은 경기도 동두천시 소요산에 위치한 자재암입니다. 서기 654년에 원효대사가 창건한 자재암은 소요산의 아름다운 단풍속을 걷다 보면 만나게 됩니다. 매표소와 일주문을 지나면 길 우측에 원효폭포와 원효굴이 보이며 이후에 나오는 108계단을 오르면 원효대라는 이름의 전망대가 나옵니다. 자재암 경내에는 본전인 대웅전과 함께 동굴법당인 나한전과 그 옆에 있는 청량폭포가 눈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여기까지 7곳의 매력적인 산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